말린 토란대를 삶을 때 물을 삼 분 동안 끓인 다음에 넣었더니 아주 잘 삶아집니다. 어, 이때 예, 뚜껑을 닫아서 어, 놔두고 저는 불을 바로 껐어요. 그랬더니 오 분 만에 너무 잘 삶아져 가지고 물을 안 넣으면 안 됩니다. 너무 어, 잘 익어도 물러져 버려서 또 힘들잖아요. 토란대는 좀만 더 물러도 안 되고 너무 질겨도 안 돼요. 딱 떨어졌잖아요. 이때 잘 삶아졌기 때문에 물을 바로 이렇게 식혀줘야 됩니다. 그리고 물을 갈아주죠. 한 열두 시간 만에 저는 음, 물을 갈아줬는데 어, 그리고 이엠 세제를 넣어주었어요. 그랬더니 아주 좋습니다. 독한 거 다 빼기 위해서 어, 이엠 세제를 넣었거든요. 어, 쌀뜨물을 넣는다든지 다양하게 해서 독한 걸 다 빼서.